오늘은 1948년에 태어난 김훈 작가의 단편 소설 화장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등장하는 주요 인물은 대기업 화장품 회사의 상무인 50대 중반의 남자, 남자의 아내, 그리고 남자가 일하는 회사의 젊은 여직원입니다. 남자와 부하 직원들이 여름 신상품을 기획하며 이런 대화를 나눕니다. 도시로부터 이탈하려는 게 여자들의 여름 정서의 핵심이라고 봅니다. 전 여름에 여자는 가벼워진다 쪽으로 가야 한다고 봅니다. 여름엔 여성 존재의 전환감을 강조해야 합니다. 존재의 전환, 낯섦과 설렘 이런 쪽으로 가야지요. 나는 가벼워진다 쪽이 오히려 존재의 전환감과 합치된다고 봅니다. 남자는 여직원이 입사하던 날부터 묘한 관심을 가집니다. 당신은 계절마다 옷을 바꾸어 입었고 야근하는 저녁마다 볶음밥을 시켜다 먹었고 입사한 지 6달 만에 청첩장을 돌리며 결혼했고 동료 직원들이 당신의 부푼 배를 위태로워할 때까지 만삭의 배를 어깨끈 달린 치마로 가리며 출근했고 당신을 꼭 닮았다는 딸을 낳았고 산후 휴가가 끝난 뒤 다시 당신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어쩌다가 회사 복도나 엘리베이터에서 당신과 마주칠 때 당신의 몸에서는 젊은 어머니의 젖 냄새가 풍겼습니다. 당신의 몸 냄새는 저의 몸속으로 흘러들어왔고 저는 어쩔 수 없이 당신의 몸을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남자의 아내가 뇌종양 판정을 받고 병원에 입원합니다. 남자는 암 투병 중인 아내 곁에서 여직원을 생각합니다. 새벽 2시에 병원 복도에서 당신의 아기의 입속을 생각했습니다. 당신께 달려가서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사랑한다고 시급히 자백하지 않으면 아내와 저와 그리고 이 병원과 울트라마린 블루의 화장품과 이미지들이 모두 일시에 증발해버리고 말 것 같은 조바심으로 저는 발을 구르고 싶었습니다. 극심한 고통을 겪은 끝에 아내가 죽는데 납골당에 유골함을 맡기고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여직원이 외국으로 발령이 난 남편을 따라가기 위해 사직서를 제출했다는 보고를 받고 집으로 돌아온 남자는 아내가 아끼던 개를 수의사에게 맡겨 안락사시킵니다. 소설의 마지막 문장은 이러합니다.
그날 밤 나는 모처럼 깊이 잠들었다. 내 모든 의식이 허물어져 내리고 증발해버리는 깊고 깊은 잠이었다. 이 소설이 2004년 이상문학상 대상을 받았을 때 작가 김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삶의 불가능, 사랑의 불가능, 가치를 건설하는 일의 불가능은 본래 그러한 것처럼 분명했으나 그 불가능한 삶을 단념할 수 없는 운명 또한 분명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작가의 삶과 사랑, 가치를 건설하는 일에 대한 철학을 담기에는 주인공 남자의 그릇이 너무 작아 보이고 지성의 무게도 너무 가벼워 보입니다. 그리고 아내의 장례식장에서도 여직원을 생각하는 남자는 초상을 치르고 나서 이따위 계산을 하고 있을 정도로 천박한 속물입니다. 5,600만 원이 접수되었다. 부의금으로 딸의 혼수를 장만하느라고 빌려 쓴 은행빚을 갚아야겠구나라고 나는 생각했다. 남자의 아내는 죽기 전에 많이 울었습니다. 여보, 미안해요 라면서 아내는 울었습니다. 죽음은 가까이 있었지만 얼마나 가까워야 가까운 것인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여보, 미안해. 아내는 또 울었습니다. 아내는 자꾸만 울었습니다. 아내의 울음소리는 가늘고 희미했습니다. 여보, 울지 마. 내가 있잖아. 라고 나는 말해주었습니다. 뇌 종양이 그녀의 잘못으로 생긴 것이 아닐진데 그녀가 남편이든 그 누구에게든 미안해야 할 필요가 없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더욱이 삐쩍 말라가고 있는 아내 곁에서 탱탱한 젊은 여직원의 육체를 생각하고 있는 남편에게는 더더욱 그러합니다. 아내를 병간호하는 남편을 표현하는 대목을 읽으면서 나는 수많은 환자들과 그들의 가족을 생각하고 또다시 프란츠 카프카의 소설 변신을 생각합니다. 2년에 걸친 투병의 고통과 가족들 들볶던 짜증에 비하면 아내의 임종은 편안했다. 나는 아내의 고통을 알 수 없었다. 나는 다만 아내의 고통을 바라보는 나 자신의 고통만을 확인할 수 있었다. 나는 지금 병치료 중인 부모를 돌보고 있지만 누군가가 효도 어쩌고 하면 고개를 돌려버립니다. 나는 무조건적이고 억지스럽고 체면 유지를 위한 위선적인 유교식 효도를 싫어하거든요.
예전 영상에서 말했듯이 30년 이상 사업을 해오면서 한 번도 대출이나 빚을 져본 적이 없을 정도로 빚지는 것을 싫어하는 나는 내 부모가 어린 나에게 잘해주셨던 그 빚을 지금 갚고 있을 뿐이지 효도는 결코 아닙니다. 만약 내가 어렸을 때에 부모로부터 학대를 받았다면 나는 오히려 부모에게 보복했을 터이니까요. 그래서 이 소설 속 아내가 천박한 속물 남편에게 미안하다고 말하는 장면들이 내 눈에 거슬립니다. 나는 매사에 당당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물론 이 채널을 보아주시는 여러분들께서는 당당함과 뻔뻔함을 혼동하지 않을 것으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오신 김에 뭐 또 단어 하나 가르쳐 줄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지금 또 앞에 여자 크루분들만 계시니까 아름답다.
예. 아름답다.
Очень красивая.
Красивая, красивая, красивая.
Красивая.
아, очень красивая.
Красивая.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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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Красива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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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Красивая. 화살 때 красивая. Красивая.
영미 씨 맞죠?
예.
영미 чётко.
어?
영미 чётко.
아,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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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니 아니 아니. 조카가 뭐예요?
이게 이제 아까 영미 씨가 되게 발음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이게 러시아어로 чётко가 되게 정확하다. 예. 발음이 정확하다.
너도 촉가. 너도 촉가라고 씨바야. 씨바야. 촉가 이 씨바. 촉가. 너도 촉가라고 씨바야. 씨바야. 촉가 이 씨바.